안녕하세요. 저희는
안녕 안녕의 꿈을 향해 높이 올라간다는
하이, 하이를 합친 하이하이 팀입니다. 카톡, 어? 뭐야?
아, 또 행운의 편지야?
도대체 왜 보내는 거야?
몰라. 재미있어서?
아, 맞다. 너희 그거 봤어?
뭐?
단톡에 신천지 아줌마가 마스크 나눠준대.
나도 받았어. 그거 보고 엄청 무서웠어. 아, 그거 가짜뉴스래. 뭐? 나도 친구한테 보냈는데. 단톡에 올라오는 거 가짜뉴스 진짜 많아.
그럼 우린 진짜인지 가짜인지 어떻게 알아?
궁금하지? 그럼 우리가 같이 한번 알아볼까?
초등학생 고학년 2개의 학교 124명을 대상으로 1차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. 온라인으로 교육과 공고 후 다시 2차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.
행운의 편지 믿을까 말까? 전체 124명 중 88%가 행운의 편지를 받았고 그중 37%가 행운의 편지를 다시 친구에게 보냈습니다. 다수가 아닌 보낸 사람이 다시 여러 명에게 보낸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러면 행운의 편지는 왜 보내는 것일까요? 53%가 친구가 보내니까 나도 보낸다고 응답하였고 25%는 보내지 않으면 마음이 불안하다고 응답하였습니다. 친구 따라 무심코 보낸 행운의 편지가 다른 사람에겐 불안감을 느끼게 할 수 있다는 사실에 너무 놀라웠습니다. 행운의 편지를 보내지 않은 친구들은 63%나 되었습니다. 49%가 믿지 않아서 34%가 신경 쓰지 않아서라고 응답한 결과를 보면 정보를 믿지 않으면 공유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
그러면 단톡에 올라온 정보에 대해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설문조사를 통해 알아보았습니다. 먼저 정보를 검색할 때 사용하는 앱으로 1위는 네이버, 2위는 유튜브였지만 다양한 시각에서 검색하지 않고 5명은 유튜브에서만 검색을 한다고 응답하였습니다. 정보의 사실 여부를 찾아본 적이 있는지에 대한 설문에서는 40%가 있다라고 응답하였고 60%나 없다라고 응답하였습니다. 노출되는 정보에 아무런 의심 없이 그대로 받아들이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. 정보를 공유한 적이 있는지에 대한 설문에서는 60%나 있다고 하였습니다. 행운의 편지는 37%만 공유한 적이 있는데 정보는 60%나 공유하였습니다. 왜 다를까요? 행운의 편지는 믿지 않기 때문에 많이 공유하지 않았지만 그렇지 않은 정보에 대해서는 공유를 많이 하였습니다. 가짜뉴스를 들어본 적이 있다는 57%, 없다는 43%라고 응답하였지만 유형별로 다른 가짜뉴스 판별 설문에서는 124명 중 28명이나 가짜뉴스가 없다고 판단했고 모두 체크한 학생은 4명뿐이었습니다. 가짜정보를 판별하는 교육이 시급해 보였습니다.
가짜뉴스 판별법을 알고 있는 학생은 전체의 15%로 아주 적었고 모른다는 학생이 85%나 되었습니다. 그리고 87%의 학생이 가짜뉴스 판별법을 알고 싶어 했습니다. 응답하였습니다. 가짜뉴스에 대해 알고 싶은 것은 46%의 학생들이 가짜뉴스 판별법을 알고 싶어 했습니다.
설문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대구 어린이신문에 가짜뉴스 관련 기사를 작성하여 발행하였고 가짜뉴스 판별법에 대한 UCC를 제작하였습니다. 1차 설문학급을 대상으로 이학스터에 공지를 하고 온라인 교육 후 2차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.
2차 설문조사에서는 가짜뉴스 판별법을 알고 있냐는 질문에 교육 전에는 15%, 교육 후 68.7%로 크게 늘어 인식 개선이 있었습니다. 정보를 볼 때 사실 여부를 생각해 볼 것인가 라는 질문에 40%에서 97%로 크게 증가하였습니다. 교육 이후 정확한 정보만 공유할 것이다가 93%로 긍정적으로 응답하였고, 가짜뉴스 판별법을 실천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97%로 대부분의 학생들의 실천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.
1차와 2차의 설문조사 결과를 비교해보면 어떤 정보에 대해 사실이 아니라고 판단하는 정보는 공유를 많이 하지 않았고 생각하지 않고 받아들인 정보는 공유를 많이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
가짜뉴스 판별 설문에서는 학생들이 가짜뉴스를 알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제대로 선별한 사람은 124명 중 4명뿐이었습니다.
가짜뉴스 판별법에 대한 조사는 15%에서 68.7%로 인식 개선이 있었지만 실제로 가짜뉴스를 판별할 수 있는 비판적인 사고를 가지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교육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이상 하이하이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